아, 너 오늘 좋겠다.
너 복 나가, 복 나가. <laughs> 아유, 음악 주세요.
5, 4,
3, 2, 1. 어, GD야, 완전 GD. GD야, GD. 어, 때려, 때려. 아, 애가 당황했어.
뭐 콘서트에?
이야, 감사합니다.
신나네, 아주.
야, 내가 이 영상 올리면 우리나라 사람들 무슨 댓글 달지 궁금하다. 야, 애가 당황 봤어요, 어디? 어우, 씨. 자, 다음 곡 주세요.
5,
4, 3, 2, 1.
お金稼ぐ俺らはスター。
お金稼ぐ私はスター。
スタースタースタースターキラキラ。
私はスター。
자, 이것도 하나 더 볼게요. 우리 아까 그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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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Bang Bang Bang. 어, 오케이. 이거, 오케이. Where from?
The USA.
USA. 아, come on. Come on. 오케이, start.
5, 4, 3, 1.
2,
お金稼ぐ俺らはスター。
お金稼ぐ私はスター。
スタースター。
어, USA 버전.
USA 버전.
오.
私はスター。
어, 선물, 선물, 선물. 아, present, present. 오케이. 여기 러시아에서 말하는 거예요, 러시아. 러시아. 잘하는 분 없어요? 어우, come on, come on. 오케이. 어우, USA 대 러시아. 오, 이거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오, 좋습니다. 자, 왜 이렇게 인기 많아? How old are you? 어? 예, 죄송합니다.
말 걸지 말래요.
아, 되게 나보다 더 T야. 자, 음악 주세요.
5, 3, 2,
아, 오케이, 젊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お金稼ぐ俺らはスター。
お金稼ぐ私はスター。
スタースタースタースターキラキラ。
私はスター。
오케이, 자, 우리 코리아 보자, 코리아. 이분 14살이래요. 14살.
네?
14살, 16살. 13살이고, 넌 왜 이렇게 안 자라? 주아 봐, 주아. 어, 주아 일로 와봐. 쟤 14살. 어, 오케이. 셋이, 셋이 보자, 셋이. 셋이. 자, 14살, 14살, 16살.
17살.
아, 17, 17살? 오, 나이 뒷다 맞네요. <laughs> 자, 음악 주세요.
5, 4,
3, 2, 1.
お金稼ぐ
우와, 우와, 이 악물고 간다. 우와, 이길라고 안 질라고.
スタスタスタスタキラキラ
私はスター。
좋습니다. 다음 곡 주세요. 아, 심지어 큰 소형 에어포스 입고 왔는데.
Four, three,
2, 1. 과연
You're gonna feel this every day. This that pretty girl mantra, this that flaunt. You just touched down in LA. Pretty girls don't do drama, let's be one. It'll be depending on the day. Pretty girls looking to defend, I know I'm a defender, never let it catch no stray. This that pretty girl mantra, she's that stunner, make you wanna swing both ways.
어, 이게 호응이 너무 좋아. 음료수 같아.
그러니까요.
Five, Three, two, one.
현수 씨 같이 음료수 주자.
Sweet dream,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너의 수는 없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운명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노래하고 싶어 좋은 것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음료수로 아주 그냥 민심을 여기서.
Five, four,
더 갖고 와. 여기 민심 좋아.